1. 아펠리오스와 알룬은 타곤 산의 루나리에서 쌍둥이 남매로 태어났다. 그들은 특별한 힘과 운명을 타고났는데 물질 세계의 달을 닮은 아펠리오스는 육체적으로 강인했고 영혼 세계의 달을 닮은 알룬은 풍부한 마력을 지니고 있었다. 아펠은 루나리의 모범과 수호하기 위해 월석 검을 휘둘렀고 알룬은 예언자가 되기 위해 훈련을 받았다. 참고로 아펠이 오빠고 알룬이 동생이다. 이는 아펠리오스의 대사를 보면 알 수 있다.
뺨에 흐르는 눈물도 느끼지 못하는 가여운 우리 오빠. 그걸 닦아줄 수도 없는 나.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기 위해 스스로 무기가 되었지. 하지만 내 오빠인걸.
2. 아펠리오스는 롤 최초 스킬 레벨을 올릴 수 없는 챔피언이다. 보통 챔피언과 다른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으며 스킬리가 존재하지 않는다. 굳이 E를 누르면 다음에 교체될 무기 이름이 나온다. 3. 아펠리오스는 징크스의 폐기된 초기 스킬 컨셉에 이어받아왔다. 여담으로 디자이너 중 한 명인 서틀리티는 원래 아펠리오스에게 25개의 무기를 쥐어주려고 했으나 동료들이 간신히 말렸다고 한다. 4. 아펠리오스의 테마곡은 다이애나와 같이 가사가 붙어있다. 5. 아펠리오스의 기본 스킨을 보면 왼손으로 무기를 잡아 왼손잡이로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 인게임을 보면 양손잡이다. 절단검, 중력포는 오른손으로 쥐고 있고 만월총, 화염포, 반월검은 왼손으로 쥐고 있다. 6. 루나리 출신 조이 이후 2년, 두 개의 인격이 공존하는 케인 이후 2년, 소나 이후 9년 만에 나온 말을 할 수 없는 챔피언이다. 다만 소나는 선천적으로 말을 못하였고 아펠리오스는 후천적으로 말을 못하게 되었다. 아펠리오스는 자기 삶의 이유를 찾기 위해서 희귀한 어둠 꽃을 찾고 있었다. 꽃에는 독성이 있었지만 증류해서 마시면 밤의 힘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 하지만 증수를 마시자 극심한 고통이 찾아왔고 아펠리오스의 모든 감각을 마비시켰다. 7. 아펠리오스는 증류수를 마셔야 영혼 세계에 있는 알룬의 힘을 받게 된다. 인게임에서는 게임 시작 시 증류수를 마셔야만 무기가 나타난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다.
알아, 아펠리오스. 네 희생을 다 알고 있어.
스토리상 숨겨진 신전에서 알룬 안에 잠재되어 있던 힘이 폭발하면서 아펠리오스는 어둠 꽃을 통해 알룬의 힘이 자신에게 흘러들어오는 것을 느꼈고 동시에 그녀의 목소리를 듣게 되었다. 다만 알룬의 힘을 받기 위해서 아펠리오스는 증류수를 지속적으로 마셔야 한다. 아펠의 육체가 강인한 이유는 이 극심한 고통을 견디며 자신의 육체를 비워 달의 힘을 담는 그릇이 되기 위함이다. 비록 알룬은 사원에 홀로 있겠지만 아펠의 눈을 통해 세상을 지켜본다.
제 아무리 고통스러운 시작이라도 너와 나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아펠리오스.